오늘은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오일 기독교보에 실린 주기철 목사님의 설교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십자가의 길로 가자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첫째, 이 길은 생명의 길인 까닭에 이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아서 그리로 가는 사람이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험하여 가는 사람이 적다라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말씀하셨으니 그 뜻은 곧 십자가의 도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평탄한 길로, 많은 사람이 가는 길로, 가기 쉬운 길로 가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으리요마는 그 길은 사망의 길이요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시고 좁고 험한 길로 가기 하심은 그 길은 사는 길이요 생명의 길, 곧 영생 세계로 들어가는 길인 까닭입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실 때에 원수는 와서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꾀었으나 주께서는 듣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은 의식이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태연히 가신 것이며 주께서 기사와 이적을 많이 행함을 많은 무리가 보고 임금으로 추대하겠다고 열광적, 열광적으로 환영하였으나 주님은 칭찬과 환영을 받으시는 넓은 길을 버리시고 좁고 험하고 욕된 길, 곧 십자가의 고생스러운 길을 택하사 그 길로만 가신 곳은 그 길에만 참 생명이 있고 진정한 영광이 있는 까닭입니다. 그런즉 주를 따르는 우리 총회는 가기 싫더라도 불가불 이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둘째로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무릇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우리 주님께서는 왜 허다한 평탄하고 좋은 길을 버리시고 하필 십자가의 길, 곧 고생스러운 길을 택하셨을까요? 그 까닭은 다름이 아니라 경건한 생활을 하시기 위함입니다. 동양 옛 성인의 말을 보면 나라에 도가 있을 때에 가난하고 천하게 되는 것은 사람이 못나서 그렇게 되는 것이고, 나라에 도가 없을 때에 부하고 귀하면 이는 부끄러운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과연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 십자가의 길은 진리의 길이기 때문에 환난과 핍박이 파도처럼 위험할지라도 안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본문에 있는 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예수를 따르고자 할진대 불갑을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는 길로 가야 되겠고 예수님께서 가라 하시는 길로 걸어야 되겠습니다.
그런고로 고생스러운 십자가의 길이 비록 가기 싫고 걷기 싫더라도 아니 가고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이 가라시는 길로 가기 싫어하면 경건치 못한 길밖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런 고로 자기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고 싶은 유난하고 방일한 길을 버리고 사치하고 괴이한 길을 버리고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경건한 태도로 예수님이 가라, 가라는, 오라는 십자가의 길을 발걸음 빠르게 걸어갑시다. 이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셋째로, 이 십자가의 길은 주님이 가신 그 길입니다. 주님을 만나 배울 마음이 있으면 불가불 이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길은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하셨으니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이 가신 길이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이요, 그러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와 동행하시렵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면 우리의 원수 마귀가 동행할 수 없을 것이요, 하나님이 시기하시는 마귀를 떼어버리고자 하면 불가불 이 십자가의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음행하는 여인 같은 너희들, 세상과 벗이 되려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된 자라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바울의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여러 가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하였으며, 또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만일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또 그와 함께 영광을 받으리라. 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한 가지로 참으면 한 가지로 임금 노릇할 것이요 하였으니, 이것은 분명히 주님의 가신 길일 뿐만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 총회원께서는 자기를 이기고 각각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생명의 길 되시는 예수를 따릅시다. 경건한 생활로 주님과 동행하사 무궁한 영귀를 함께 얻읍시다. 이제까지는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오일 기독교보가 기, 기독교보에 실린 주기철 목사님의 설교를 전해드렸습니다.
주기철 died in Christ.
주기철 목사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And because he died in Christ, he is present to Christ now in heaven.
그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기철 목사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임재하십니다.
He stands before him there along with all those who have faithfully died in Christ before us.
그곳에서 주기철 목사님은 우리 전에 사셨던 모든 그리스도께 어, 신실했던 모든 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We also died in Christ at our baptism.
우리도 또한 그, 어, 세례를 받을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어, 죽었습니다.
In our baptism, when we went down into the waters, we went down into the waters of death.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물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것입니다.
Death to ourselves, our own desires and hopes and plans.
우리 자신의 죽는 것인데 우리의 갈망과 욕망과 꿈과 계획에 죽는 것입니다.
Death to the world and its own desires and ways and plans.
그리고 세상에 죽는 것인데 세상이 생각하는 그러한 어, 욕망과 세상이 생각하는 가치와 그러한 계획에 죽는 것입니다.
And when we came up out of the waters of baptism,
그리고 우리가 세례를 받고 물에서 나올 때는
we rose up into new life in Christ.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새 생명의 그러한 삶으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And the Bible says that even now we are seated with Christ in heavenly places.
그리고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지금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와 함께 옆에 어, 천국에서 앉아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So when we gather together for the Lord's Supper around the Lord's table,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에 참여함으로써 이 식탁에 서로 있을 때는
we gather before Him in heaven.
우리가 그분 아, 앞에서 어, 그 천국에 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And we are joined together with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before us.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던 우리 전에 그런 그 모든 분들과 신실했던 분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So let us join together now, remembering the covenant that was made at our baptism,
그래서 우리가 함께 성만찬에 참여함으로써 그분들과 함께 어, 식탁에 둘러앉아 성만찬을 하는 합시다.
and partaking together with the Lord's Supper.
그 성만찬을 함께 합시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 준 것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똑같은 방법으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